안녕하세요, KARA입니다. 네, 드디어 KARA UFO가 생겼어요. 정말 장안의 화제, 요즘 UFO가 급부상을 하고 있잖아요.
맞아요. 저희도 드디어 합류를 했네요.
그렇죠. 너무너무 기쁩니다. 우리 한번 UFO 번호를 한번 이렇게 말씀드려볼까요? 자, 하나, 둘, 셋.
샵 7000
55555. 예, 다시 한번 빨리.
샵 7000 55555.
그렇죠.
정말 쉬워요. 번호 너무 좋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플라이, 문자라는 말 대신 이제 플라이라고 하더라고요. 예, 플라이를 보내주시면은 직접
우리가 저희가 열심히 답장을 해드릴 거예요.
너무 좋잖아요.
플라이 5만 개가
네.
모이면
모이면요.
네.
플라이 5만 개가 모이면요. 발렌타인데이 때 신나는 파티를 즐길 수 있어요.
그렇죠. 저희가 또 특별하게 팬미팅을 준비했습니다. 그러니까 플라이 5만 개를 빨리
빨리 맞아요. 발렌타인데이까지
플라이 5만 개.
네.
5만 개.
네, 5만 개 열심히 보내주시고요. 저희도 답장 많이 해드릴 테니까요. UFO 많이 아껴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네, 다시 한번 축하해주세요. 네, 지금까지 저희는
KARA였습니다.
UFO 많이 많이 보내주세요.
감사합니다.